때때로 그런 질문들을 많이 품잖아요. 내 스스로에 대한 그런 질문들.
네.
나는 왜 이럴까? 도대체 왜 이럴까? 스스로를 좀 굉장히 분석하게 되기도 하고, 음, 도대체 내가 왜 이런 걸까?
네.
그거를 좀 찾고 싶어 하기도 하고. 근데 때때로 그런 물음들을 질문하는 것이 좋은 일일 수도 있지만, 내 생각에 꼬리에 꼬리를 물게 하는 요인이기도 하거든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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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맞아요.
우리 마음이 수학 공식처럼 답이 딱 나오면 너무너무 좋겠지만, 때때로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너무 많고, 또 답을 찾으려고 해도 답이 잘 안 나오는 것 같고, 또 답을 찾았다 생각해도 그 답이 아니었던 것 같고, 그런 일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럴 때 어쩌면 내가 문제가 아닌 것을 답을 찾으려고 노력했던 건 아닐까라는, 이게 과연 진짜 문제였던 건가, 애초에? 라는 의문도 충분히 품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네.
음,
아, 맞아요.
음,
그렇죠. 답이 없는 걸 제가.
음, 음,
맞아. 답이 없는 걸 찾고 있었어.
음. 정말 오랫동안 답을 찾아왔는데 답이 없다면 이거는 애초부터 문제가 아니었던 것일 수도 있어요.
그렇네요.
음,
어, 감사합니다.
음, 음,
<laughs> 어,
음.
어, 어,
그 마, 그런 마음이면 굉장히 마음이 편해져요, 진짜로.
아, 네.
굉장히 마음이 편해지고 오히려 내 짐이 아니었던 거를 짊어지고 있었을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
세계는 왜 그런 구절이 없었을까요?
책에는요. 그러게.